1월 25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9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믿으세요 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사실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무언가 복잡하고 어려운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 할 일은 믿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의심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절망하게 합니다. 회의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들을 늘어놓게 합니다. 그런 반면 믿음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동안 형언할 수 없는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그것은 황홀한 만큼 달콤해서 사실처럼 들리지 않고 바로 그 때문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외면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였으면 받을 줄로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구한 것은 값없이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가 받는 모든 것은 선물입니다. 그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총을 얻는 대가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총의 대가는 이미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셨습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신앙은 마치 몸의 근육과 같아서 말을 통해서가 아니라 계속 사용함으로 튼튼해집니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